Happy birthday to me. 사랑하는 내 자신.
표정 펴라. 열심히 준비해. 수영장에만 오면 잔다. 집에서는 그렇게 안 자면서 수영장만 오면 자네.
안녕하세요, 오일파이터 하나보노입니다. 저 지금 생일 기념으로 호캉스를 와 있습니다. 저희 5개월 오꼬를 데리고 지금 호텔에 와 있는데요. 이 녀석 그래도 오늘은 좀 자준 것 같아요. 지난번 호캉스 갔을 때는 그때 한 4개월 정도여가지고 잘 안 자더니 오늘은 그래도 좀 잘 자네요. 그래서 애기 재워놓고 지금 뷰티 유튜버 모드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저 진짜 불타는 피부라서 집 떠나면은 항상 사건 사고들이 생깁니다. 무조건 트러블 나는데요. 그래서 검증된 제품 아니면은 안 가지고 와요. 피부를 위한 오직 피부만 생각한 제품을 들고 왔습니다. 하나보노가 과연 호캉스에 어떤 제품을 가져왔을지 궁금하시죠? 오늘은 트러블 좁쌀에 좋은 제품, 그리고 요즘 탈모로 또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탈모 샴푸, 여성청결제 등등 여러 가지를 또 바리바리 싸들고 왔습니다. 자, 먼저 스킨케어 제품부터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 진짜 좀 턱, 그리고 이런 나비존 이런데 조금씩 좁쌀들이 올라오는 거예요. 특히 턱에 좁쌀들이 진짜 장난 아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지금 이 시점, 턱이 맨들맨들해졌어요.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일까요? 좁쌀은 모공 속 남아있는 과잉 각질, 그리고 피지 때문에 생기는 거 아시죠? 요즘 왜 이렇게 좁쌀이 생길까 생각을 해봤더니 클렌징을 제대로 안 한 것이 원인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클렌징 폼부터 바꿔버렸습니다. 라운드어라운드 편백 블레미쉬 클렌징 폼. 저 진짜 평소에 편백 성애자예요. 집에다 편백을 정말 쟁여놓고 쓰는데요. 고양이 화장실 탈취제로도 착착 쓰고 침구 스프레이로도 착착 쓰고, 정말 편백은 잃을 수 없어. 편백은 못 참지. 그래서 클렌징 폼도 편백으로 바꿔버렸어요.
좁쌀로 변할 수 있는 모공 속 과잉 각질 그리고 피지를 이 녀석이 아주 잘 제거해줍니다. 라운드 어라운드만의 피지 케어 성분인 피토실산 성분. 이 녀석이 피지 그리고 각질까지 one kill로 해결 가능해요. 확실히 피지 케어가 되다 보니까 유분기 번들번들거리는 여름철에 정말 사용하기 좋은 클렌징 폼. 유분기가 막 돌다가도 세안 한번 해주면은 싹 사라집니다. 제가 또 클렌징 폼 괜히 바꿨겠어요? 올리브영에서도 이렇게 간증 후기가 쫘르륵 있어요. 피부에 약산성 제품 좋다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주 건강한 pH 5.5에서 6.5. 근데 약산성 제품 쓰면은 좀 미끄덩하면서 클렌징 잘 안 되지 않나? 이런 편견 가지실 수 있는데 얘는 미끄덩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클렌징도 매우 잘 돼요. 특히 좁쌀 완전 지우개, 촉촉 산뜻하고 당김 없는 느낌. 근데 100번 뭐 거품 잘 난다, 약산성이다 이런 얘기 말고, 그래서 좁쌀 진짜 없어져요? 좁쌀 케어 진짜 가능해요? 이게 궁금하셔서 영상 보고 계신 걸 거예요. 제가 지금 사용한 지 일주일 정도 넘었는데 진짜 턱에 만져지는 오돌도돌하고 거칠거칠하게 걸리는 것들이 싹 사라졌어요. 이 제품은 딱 좁쌀 여드름 케어에 포커싱이 맞춰져 있는 좁쌀 여드름 폼이라고요. 좁쌀은 딱 만져보면은 피부 속에 뭔가 오돌토돌한 게 만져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클렌징 폼 딱 짜서 턱 위에다가 살짝 이렇게 둥글려주듯이 소용돌이를 그리면서 좁쌀이 신경 쓰이는 부분에 살살살살살살 세안을 해주었는데요. 다시 한번 기초 케어, 특히 클렌징이 가장 중요하구나 라는 것을 느낍니다. 특히 유분기 노폐물 가득한 여름에는 더더욱 중요해요. 그리고 제가 최근에 화장품 이제 테스트를 해보다가 피부가 좀 확 뒤집어졌었어요. 근데 이 클렌징 폼 사용하면서 피부를 좀 많이 달래줬더니 금방 원상태로 복구가 되더라고요. 네, 이제 편백 클렌징 폼에 이어서 편백 블레미쉬 토너. 물놀이 하고 나면은 피부가 확실히 좀 자극을 많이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부 자극을 완화해줄 수 있는 토너도 챙겨왔습니다. 찰랑이는 워터 제형 토너예요. 요 클렌징 폼이랑 같이 사용하면은 특히 이거는 안 비밀인데 좁쌀 케어에 정말 좋아요. 클렌징 폼에 함유된 피토실산 콤플렉스가 바로 이 토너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좁쌀 고민 있는 부분 이렇게 닦아내 주셔도 좋고요. 화장솜 묻혀서 피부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셔도 좋아요. 좁쌀 케어 boosting 효과 느낄 수 있는 제품이랄까? 화장솜에다가 토너를 묻혀줄 때 이렇게 좀 나는 전체적으로 다 묻혀줄 거야 하면서 팍팍팍팍팍팍 뿌려주기보다는 뿌려준 다음에 화장솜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전체적으로 내용물이 묻어납니다. 그럼 이제 그걸로 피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살살살살 닦아내주면서 각질 케어 해줄 수 있고요. 또 피부 위에 올려놔서 토너팩으로 활용해주기도 좋아요. 좁쌀이 고민이시라면, 나는 민감성 피부라서 스킨케어 유목민 생활 중인데 못 쓰지 하시는 분들이라면 바로 여기를 주목해주세요. 또 올리브영에서 아주 기가 막힌 행사가 있습니다. 7월 25일부터 7월 27일 올리브영 온라인몰에서 기획전을 여는데요. 요 편백 블레미쉬 클렌징 폼 요거 200ml 요거 하나 더 줍니다. 더블 기획인데 무려 41.9% 할인된 가격. 거기에 선착순으로 요 편백 블레미쉬 토너까지 드리는데요. 네? 진짜요? 진짜 올영이니까 가능한 미친 기획전이다. 그쵸? 더블 기획에 토너까지 주는데 18,000원. 선착순 놓치면 진짜 억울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 올려둘 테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요거 놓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우리 하두리님들한테는 제가 특별히 편백크림을 쏠 거예요. 총 10분에게. 댓글에 편백크림 써보시고 싶은 이유를 달아주세요. 그럼 제가 추첨을 통해서 10분한테 요 편백크림 쏩니다. 이벤트 기간은요, 7월 24일부터 7월 29일까지. 당첨자 발표는 제가 인스타그램에 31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대댓글로도 달아드릴 예정이니까 꼭 알람 설정 해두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당첨되시면 제가 폼을 드릴 테니까 그 폼에다가 꼭 입력 부탁드려요. 진짜 팍팍 쏘지 않습니까? 가격 할인에, 선착순 증정에, 거기다가 나눔 이벤트까지. 이번엔 탈모 케어 3종. 그래서 샴푸 같은 경우에도 좀 어메니티를 쓰기보다는 제가 쓰는 제품을 쓰는데요. 특히 이런 탈모 케어 샴푸 같은 경우에는 또 <laughs> 어메니티로 비치된 경우가 거의 없잖아요. 또 탈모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또 슬픈 전설이 내려옵니다. 출산을 하고 나면은 피해갈 수 없는 탈모. 전 제가 피해갈 수 있을 줄 알았죠. 워낙 지금 머리숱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머리숱이 많은데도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워낙 머리숱이 많다 하면서 되게 자신만만하게 살았는데 머리가 이제 진짜 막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이렇게 빠지는 걸 보면서 나도 출산 후 탈모가 찾아온 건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미용실 갔더니 앞머리 좀 많이 빠지셨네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기 비어 있어요. 그래서 충격을 받고 제가 바로 샴푸부터 바꿨습니다. 이 심플리오 제품은 제가 정말 찐으로 출산하고 나서 그 직후부터 지금까지 계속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진짜 오래 사용을 했죠. 그 탈모 샴푸에 대한 살짝 거부감? 이런 게 있었는데 심플리오 제품은 또 되게 동물 실험 안 하고 동물성 원료 성분 포함 안 하고 환경 생각하고 이런 느낌이 되게 나한테는 약간 힙하게 다가왔다. 이게 요즘 느낌이다. 요즘 감성 좀 느껴진다. 수영장 물 들어가면은 아, 물 나와서 그런가? 왜 이렇게 두피가 오늘 좀 가렵지? 왜 이렇게 좀 푸석푸석하지? 이러신 분들 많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제가 쓰는 제품으로 챙겨왔습니다. 하루에 머리카락이 70개 이상 빠진다 하시는 분들 탈모 샴푸를 한번 바꿔보세요. 확실히 덜 빠집니다. 요 워터 트리트먼트랑 요 탈모 케어 앰플, 얘는 비교적 최근에 나온 신상입니다. 전 샴푸에 워낙 만족을 했기 때문에 이 두 제품도 정말 빠르게 써보았는데요. 워터 트리트먼트 같은 경우에는 정말 시간이 없는 저한테 진짜 딱이에요. 저는 육아맘, 워킹맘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간이 없는데요. 머리에서 트리트먼트 바르고 몇 번 방치하고 이런 것들이 저한테는 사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터 트리트먼트가 저한테는 진짜 제격. 샤워하면서 워터 트리트먼트 발라주고 그 다음에 좀 문질문질 해준 다음에 물로 씻어내기만 하면은 머릿결이 찰랑찰랑. 정말 액체형이라서 바르면은 촘촘하게 흡수됩니다. 두피에서부터 이렇게 모발까지 발라주면은 찰랑찰랑 무의미해요. 앰플 같은 경우에는 요즘 덥잖아요. 그래서 이 정수리, 두피가 바로 햇빛을 정통으로 받아버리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 여름 두피 필수템, 두피 열을 낮춰주는 게 이렇게 더운 날씨엔 정말 중요합니다. 이 출구가 굉장히 뾰족하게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두피를 이렇게 섹션을 나눠줘 가면서 발라주는데 진짜 시원해요. 두피에 닿고 바로 문지르는 순간 이곳이 두피 살롱. 오일파이터인 저에게 기름진 두피도 클린하게 만들어줍니다. 이게 뭐 굳이 머리 감고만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고 이렇게 말라있는 두피에도 사용 가능해요. 그러면 아, 두피 열 오른다. 아, 빡쳐. 짜증나. 두피 열 좀 내려줄까? 하는 날에도 그냥 사용해주시면 돼요. 바로 이렇게 시원한 쿨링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올라오던 화도 바로 진정됩니다. 요즘 나의 성격을 바꿔주는 성격 완화템? 탈모에 비오틴 좋다고 챙겨 드시는 분들 정말 많죠. 특히 심플리오 베스트템으로 뽑히는 이 샴푸. 저는 심플리오 제품 거의 사용해봐가지고 샴푸 말고 저는 샴푸 바도 사용해봤어요. 그 녀석도 또 좋아요. 베스트템에 있는 만큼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또 많이 찾는 제품.
또 호캉스 올 때 챙겨오는 거, 여성 청결제. 지난번 호캉스를 갔더니 그때는 좀 컨디션이 안 좋았는지 바로 질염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아시잖아요. 뭔가 컨디션 안 좋을 때 아니면 좀 끼는 옷 입었을 때 정말 흔하게 다가올 수 있는 질병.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호캉스에는 좀 여성 청결제 꼭 챙겨가야겠다 해서 가지고 왔어요. 펌핑형이라서 그냥 꾹꾹 눌러서 사용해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요. 한번 펌핑 쭉 해주면은 거품이 와 하고 나옵니다. 굳이 호캉스 아니더라도 물놀이 계획 있으시다면 여성 청결제 꼭 챙겨가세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편백 성애자라고 말씀드렸죠. 편백 스프레이도 챙겨왔습니다. 집안을 숲세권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굳이 숲 보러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숲세권이 바로 여기 있어. 이렇게 침구에도 한번, 우리 집 아니니까 자체 살균 세탁 한번 해줍니다. 하나보노가 챙겨온 호캉스 필수템들 다 보셨나요? 저처럼 이렇게 뭔가 바리바리 많이 싸들고 오시는 보부상들, 오늘 영상에 좀 공감하실 것 같아요. 나는 어딜 가든지 진짜 캐리어 꽉꽉 채워서 간다 하시는 분들 손! 네, 오늘 영상도 즐겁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릴게요. 특히 이벤트 참여 많이 많이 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열심히 아기띠를 냠냠 중인 아기 좀비다. <laughs>